어, 너 뭐 먹어? 서귀포 감귤?
나 여행 가고 싶은데 지금 갈 순 없으니까 귤이라도 먹으려고.
그럼 제주도 여행 어때? 천지연 폭포, 정방폭포, 천대연 폭포까지. 눈도 귀도 시원하게 열리는 곳이지.
외돌개는 어때? 진짜 자연이 만든 조각상이더라고.
쇠소깍에선 카약 타고, 올레길에선 바다 보며 힐링하고, 걷다 보면 여기가 진짜 한국 맞아? 싶을걸?
근데 바다만 있는 게 아니지. 귤밭 사이 작은 골목, 감성 카페랑 마을 책방. 완전 예술 감성 폭발!
귤 말고도 흑돼지, 오메기떡, 한라봉 주스까지 먹고 걷고 찍고 또다시 먹고!
다음 여행은 진짜 예약 확정!